아, 사도 사도 사달라고. 아, 반에서 낼만 없단 말이야. 아, 무슨 아빠는 내가 몇 번 말해야지 믿을 낀데. 아, 청바지 그거 사주면 내 공부 진짜 열심히 한다 안 카나. 무슨 아빠 팀 내 선수들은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내내 똑같은 옷만 입고 댕기나. 설에도? 추석에도? 웃기고 앉아있네. 아빠는 딸내미가 졸업도 못하고 신발 밑창이나 깔고 앉아있었으면 좋겠나? 아, 아빠! 청바지 사주면 내 진짜 공부 열심히 한다고. 아, 내가 무슨 컴퓨터 사달라 했나, 침대를 사달라 했나, 그 청바지 하나 못 사주나. 아, 그래, 윤재가 좋으면 윤재 데려가 키워라. 난 태용이 오빠랑 살란다. 그래라.